저는 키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서른셋 된 여자입니다. 이번 명절에도 친척 모임 나갔는데 또 시작이더라고요. 삼촌이 밥 먹다 말고 저한테 묻습니다. 결혼 안 하냐? 저는 웃으면서 말했죠. 하고 싶죠. 좋은 사람 있으면요. 그랬더니 삼촌이 뭐라 하는지 아세요? 네가 할 수 있겠냐? 요즘 누가 큰 여자 좋아하냐? 작고 아담한 여자들 좋아하지. 그 말에 속에서 뭔가 확 치밀어 올라서 바로 말해버렸습니다. 삼촌, 그런 말 할 시간에 삼촌 아들이나 챙기세요. 올해만 소개팅 다섯 번 차였다면서요. 그거 키 때문이던가요? 성격 때문이던가요? 식탁이 조용해지고 사촌들 웃음 터지고 삼촌은 얼굴 빨개져서 숟가락 탁 놓고 저는 그냥 웃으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습니다. 근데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제가 너무 버릇없이 말한 걸까요? 여러분이라면 이런 삼촌한테 뭐라고 하셨겠어요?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.